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더운 날이기 때문에 인터뷰가 차 안에서 에어컨 밑에서 부득이하게 말씀드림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국가 세금을 위해서 땀을 흘리면서도 몸이 아픈데도 일을 하는 분이 있기 때문에 겸손한 자세로 저도 나름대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 평생에 에어컨을 켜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처음이에요. 제가 환자이기 때문에 몸이 폐쇄성 폐질환, 발열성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조심하고 있습니다. 그 열을, 몸속의 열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켜놓은 것이지 다른 뜻이 없습니다. 그 정도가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켜놓은 것이지, 우리가 이 희희낙낙하면서 시대의 고뇌도 모르고 혼자 독점 일로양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이 정신 자세는 국민윤리로 보나 지도자의 카리스마적인 자질로 보나 아주 부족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캐릭터는 인격적 모델 시스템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한국은 번창의 이 가능성도 있다 하는 과제를 남겨두고 있는 것입니다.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시대가 대한민국은 지정학적인 역사적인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세계적인 리더십으로서 발버둥하기 위해서는 이 대한민국이 굉장한 열정이 필요하다. 그런 겁니다. 대한민국의 열정. 이것은 카리스마의 지도자의 기본적인 캐릭터가 되어야 된다.